감히 네가 내 아들을 건드려? 가만두지 않겠어. 고질라의 아들 미니라, 그런 미니라를 괴롭히는 두꺼비 괴수 가바라, 그리고 아들의 괴롭힘에 분노한 고질라, 가해자를 찾아서 벌인 고질라의 엄청난 복수극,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질라, 미니라, 가바라, 올괴수대진격 고! 여기 미니라가 있네요. 괴수지만 인간을 참 좋아합니다. 이번에는 인간 친구와 놀려고 말도 하고 체구도 작아졌네요. 이런 평화로운 미니라를 이유 없이 괴롭히는 몬스터가 있으니 바로 가바라입니다. 두꺼비 괴수인데 머리는 노랗게 염색까지 하고 거기다 식스팩까지, 이 구역의 최종 보스는 나야 라는 포스로 미니라를 항상 괴롭혀왔는데요. 이제 미니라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이렇게 몸집을 키워서, 아, 그런데 이건 좀 부담스럽네요. 그리고선 가바라에게 방사열선, 아니 미니 도넛 광선을 뿜어냅니다. 하지만 가바라 꿈쩍도 안 하네요. 미니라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아, 다시 도넛이네요. 자, 이제 안 되겠는지 바로 육탄전에 뛰어드는 미니라. 하지만 바로 나가 떨어져 버립니다. 다시 일어나서 덤벼보지만 상대가 안 되네요. 가바라 미니라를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미니라 도망가 버리네요. 그런데 하필이면 여기서 아빠 고질라를 만났네요. 고질라 미니라를 조용히 불러봅니다. 아, 미니라 무서워하는데요. 아까 괴수 시험, 아니 괴수 싸움에서 도망쳤거든요. 미니라 가자마자 고질라한테 혼이 납니다. 그리고 다시 속성과외 시켜주는 아빠 고질라. 아빠가 시킨 대로 방사열선을 뿜어보려 하지만 미니라 나오는 건 도넛 광선뿐. 아, 고질라 답답한지 꼬리를 밟아버리고 이제야 미니라 방사열선을 뿜어냅니다. 미니라 잘 해냈네요. 아니 그런데 가바라 다시 미니라를 괴롭히고 있어요. 아빠의 특훈에도 다시 도넛 광선을 쏘는 미니라. 가바라 여기에 전기 공격까지, 정말 인정사정 없네요. 아, 완전히 미니라 뻗어버렸는데요. 이대로 다시 패배하는 걸까요? 자, 이때 갑자기 인간 친구가 돌을 떨어뜨립니다. 미니라의 꼬리에 명중하고 방사열선을 뿜어냅니다. 가바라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미니라에게 가는데요. 그런데 미니라 이리 쏙 저리 쏙 쏙쏙 잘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약을 올리는 미니라. 아, 미니라 가바라한테 잡히면 죽겠는데요. 미니라 갑자기 고질라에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고질라 미니라를 다시 가바라에게 보내네요. 강한 괴수로 키우려는 고질라. 미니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어요. 아빠한테 가려고 하지만 한 대 맞고, 아, 미니라 다시 가바라한테 가네요. 그냥 맨몸으로 부딪혀보지만 가바라 꿈쩍도 안 합니다. 가바라 미니라를 가지고 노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전기 공격을 퍼붓는 가바라. 아, 미니라 이러다가 전기구이 통닭이 되겠어요. 그런데 이때 아빠가 고대 못했는지 옆에서 도와주네요. 그리고 미니라 도망가지 않고 가바라의 팔을 물어뜯습니다. 용감하네요. 하지만 가바라의 상대는 역시 되지 못합니다. 이제 고질라 보다 못했는지 본격적으로 나서려고 하는데 가바라, 고질라는 무서웠는지 미니라를 쫓아갑니다. 미니라는 그 사이 멀리 도망쳤네요. 인간 친구와 함께 산에 올라와 있는데요. 아, 가바라가 나타났네요. 이때 미니라가 언덕 위에서 뛰어내립니다. 그리고 착지에 성공하는 미니라. 아, 가바라는 공중 삼 회전을 하고 착지에 실패하네요. 미니라 드디어 가바라를 혼내줬어요. 아직 어린데 정말 대단합니다. 고질라도 미니라가 장한가 보네요. 그런데 갑자기 가바라가 고질라의 다리를 물어뜯습니다. 하지만 고질라 바로 안면 강타하고 가바라 나가 떨어지지만 고질라한테 계속 덤벼드는 가바라. 하지만 고질라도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동안 아들 미니라가 가바라한테 정말 많이 당했거든요. 발로 밟고 펀치도 날리고 엎어치기까지 삼 단 공격으로 대신 복수해주는 아빠 고질라. 아, 가바라 화가 머리 끝까지 났나 봅니다. 다시 고질라에게 덤벼드는 가바라. 이번에 옆구리에서 전기 공격을 퍼붓는데요. 고질라 전신에 전기가 흐릅니다. 아, 괜찮을까요? 이때 고질라가 가바라를 엎어치게 해주며 가바라를 패대기 쳐버리네요. 아, 가바라 안 되겠는지 도망가고 맙니다. 이렇게 미니라의 복수를 철저하게 해준 고질라. 아, 그런데 알고 보니 이건 모두 인간 소년의 꿈속이었네요. 그래서 미니라가 말도 하고 크기도 조절할 수 있었던 거네요. 어쨌든 인간의 꿈속에서였지만 고질라는 이번에도 빡센 육아를 해냈는데요. 덕분에 미니라는 진정한 괴수의 길로 접어들었고 가바라도 더 이상 미니라를 괴롭히진 못하게 됐습니다. 덤으로 인간 소년 역시 용기를 얻어 왕따를 벗어나게 됐고요. 다음 작품에서도 고질라의 활약은 계속되는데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히어로티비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